안녕하세요. 엑스퍼트 유학이민 유동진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이민전략 보고서에서 학생 비자 및 졸업생 비자 fact sheet가 이민성으로부터 official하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정보 말고도 다른 정보들도 나오게 되어서 이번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졸업생 비자 점수가 IELTS 종합점수 기준 6.0에서 6.5로 올라가고 세부 점수 또한 최소 5.0에서 5.5로 올라간다는 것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IELTS 5.5는 토플 iBT 기준으로 79점, PTE Academic 기준으로 57점과 동일합니다. 또한 정부에서 졸업생 비자 신청할 때 영어 점수 유효기간을 3년에서 1년으로 줄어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485 비자를 신청하려는 이제 소지자분들은 비자를 신청하려는 어플리케이션 날짜로부터 1년 전까지의 영어 시험 점수가 앞으로는 해당이 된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2024년 1월 16일 화요일에 485 졸업생 비자를 신청한다면 1년 전인 2023년 1월 16일까지만의 영어 시험 점수가 유효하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IELTS 점수 5.5점이 PTE로 환산했을 때의 점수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지 않았기에 2024년 3월 15일에 비자가 만료가 되는 졸업생분들이 많을 텐데, 이 졸업생분들 중에서 영어 시험 점수가 현재 날짜로부터 1년 이상인 경우에 점수가 바뀌기 전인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는 것 혹은 미리 바뀌게 될 IELTS 점수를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어 점수 관련된 졸업생 비자 및 학생 비자 조항들은 2024년도 초에 실행이 될 거라고 발표를 하였고, 실행 발표가 된 그 당일날부터 시행이 된다고 하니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 비자 및 졸업생 비자 fact sheet 원본을 받아보고 싶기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본인 이메일이랑 fact sheet share 부탁드립니다고 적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비자 우선순위 발급 및 Genuine Student 조건, 그리고 기술 이민 비자 우선순위 발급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Ministerial Direction number 107번은 2023년 12월 15일에 시작을 했으며, 해외에서 학생 비자 및 학생 가디언 비자를 신청하려는 학생에 해당이 되고, 학생 비자 우선 발급을 위험도의 레벨의 학교에 따라 처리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위험도가 높은 레벨의 학교를 신청할수록 학생 비자 처리 기간의 속도가 느려질 것이고, 위험도가 낮은 레벨의 학교를 신청하게 되면 학생 비자 처리 기간의 속도가 빨라질 것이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 학생 비자를 신청하려는 분들 중 최우선으로 분류되는 경우는 아래와 같습니다. 조기 유학생, 석사 중에서 리서치를 공부하시는 분들, 1등급 레벨의 대학교, vocational 및 영어학교, 마지막으로 가디언 비자, 호주 내 및 밖에 모두 포함이 됩니다. 이것과 관련된 것은 아래의 링크를 통해서 더 자세한 뉴스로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enuine Student 조건과 관련된 Minister Direction 또한 2024년도 초에 발표될 예정이고, 앞으로는 학생들의 학업 또는 커리어 진행 및 호주에 와서 학업을 마치는 학생들의 기대 설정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을 거라고 발표가 되었고, 이것과 관련이 없는 학생들의 비자 발급이 어려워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Genuine Student 조건은 아래와 같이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자 하는 코스의 기본 지식 및 관심도, 호주의 진실되게 공부의 목적으로 오는 학생이라는 이해도, 학생 비자 컨디션을 잘 이해하고 있고 준수를 할 예정인지, 마지막으로 학업을 졸업 후 영주권으로 이어지는 길이 제한적이라는 점을 이해하는지에 대해서 변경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학생 비자 관련된 영어 점수 및 우선순위 발급, 그리고 Genuine Student 조건은 기존에 나와 있는 정보와 크게 다르지 않으며, 정부에서 이것과 관련해서 바뀔 조항들을 미리 시행하기에 앞서 유학산업에 미리 언급을 해준다고 발표를 해왔으니 이 정보들이 자세하게 나오는 대로 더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Minister Direction number 105번은 정부 정책에 따라 기술이민 비자 처리를 아래 우선순위에 따라 처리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 고용주후원 비자 신청자분들 중에서 특정 지방지역에서 후원을 받게 되면 가장 빠른 우선순위를 얻게 됩니다. 이제 Subclass 186, 187, 482, 494 비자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두 번째는 보건, 의료 혹은 교육과 관련된 직업을 가진 분들이 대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고용주 후원 비자 중에서 비자 신청자가 Approved Sponsor라는 status를 승인된 스폰서로부터 nomination을 받은 경우가 우선순위에 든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영상에 보건, 의료, 혹은 교육과 관련된 직업군은 아래 표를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자 처리 기간 링크 및 특정 지방 지역 관련해서는 댓글에다가 링크를 참조를 해 드릴 테니 아래 링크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